이제 새벽 예배 때 일어나서 말씀 준비를 하고 열두 시까지 있으려니까 도저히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제 잠을 좀 자고 일어나야지 하고서 어, 누웠는데 잠이 잘 안 옵니다. 왜 꼭 기분이 마치 아, 소풍 가기 전날 밤에 잠 안 오듯이, 아, 정말 올 한 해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됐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실까? 또 오늘 예배는 어떤 은혜를 주실까? 그 마음 때문에 아, 막 잠이 안 오더라고요. 오늘 본문 말씀은 새해 본문으로 하기가 조금 애매하죠. 모세가 죽는 장면이 본문입니다. 아, 이제 모세가 비스가산 꼭대기에 하나님께서 그, 그곳으로 모세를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시력으로 미치지 못하는 곳까지 다 이제 지중해 그 해안까지 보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가게 될 그 땅을 다 보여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산꼭대기에서는 그것만 보이지가 않죠. 지나온 땅도 다 보입니다. 송구영신 예배라는 것은 지난 해를 보내고 새로운 해를 맞이하는 그런 예배입니다. 그래서, 어, 보통들 보면은 저희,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송구영신 예배 드릴 때는 한 아홉 시에 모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로다가 막 그러고 그 전부 다 하도 막 놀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중학교 때였었나요? 영 시가 되면은 이제 불을 다 끄고 촛불을 들고 예배를 드렸는데 졸다가 그 내 초로다가 앞에 <laughs> 여학생 머리를 갖다 다 태워 먹었던 <laughs> 기억도 납니다. 자, 이 지난 해를 보내고 새로운 해를 맞이하는 그런 자리에서 이 본문 말씀이 정말 어떤 방향으로 우리가 우리 인생의 목적을 잡아야 되는가, 그것을 알려주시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모세의 인생은 백이십 살까지 살았는데 세 부분으로 정확하게 나눠집니다. 사십 년씩 사십 년씩 그렇게 정확하게 나눠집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사십 년까지는 우여와 곡절 끝에 어, 이 종이었던 히브리 사람으로 태어났는데 애굽의 왕자처럼 왕자로 자랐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세상의 모든 학문을 배우고 그리고 엄마로부터 자기를 낳아주신 친엄마로부터 네가 히브리인인 것과 그 민족을 이끌어내야 될 것까지 교육을 받는, 그래서 중차대한 책임을 항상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나타난 것이 자기 동족이 애굽 사람한테 맞는 걸 보고서 아주 속에서 분노가 치밀어서 가만히 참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 당시의 정세와 맞물려서 도망자의 신세가 됐죠. 사람을 죽이고 도망자의 신세가 돼서 이제 후반부에 힘 빼는 사십 년이 시작됩니다. 후반부는 아니고 중반부죠. 한 살부터 사십 세까지는 정말 힘을 기르던 시기였습니다. 자기 능력대로 될 줄 알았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만 하나부터 팔십 세까지는 자기가 알고 있던 모든 것을 잃어버려, 잊어버려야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뒷 배경이 아무것도 없는 망명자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결혼을 했는데 그 장인이 어, 이 사람 이거 뭔가 좀 괜찮은 사람 같다. 내 딸을 줘도 괜찮은 사람인가 보다 해가지고 딸을 줬겠죠? 아무것도 없는 도망자 신분인데도 불구하고. 그런데 그렇게만 생각할 수도 없는 것이, 아, 얘는 막 부려먹어도 되겠다 싶은 생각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십 년 동안 세상에 자기 양을 치라고 그러는 게 어디 있습니까? 팔십 세가 되도록 좀 이제 분가시켜줘야지 정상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던 시기까지 자기 양을 치던 게 아니라 자기 장인의 양을 치던 그런 신분이었어요. 그렇게 자기 주장을 할 수, 할 수 없던 가정을 이루고 자식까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주장을 할 수 없을 만큼 그렇게 힘을 다 빼는 시간을 겪은 다음에 하나님이 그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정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는 고백이 될 때 그를 하나님의 종으로 세우십니다. 내가 할 수 있어서는 안 됩니다. 나는 죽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주장하시도록 가만히 따라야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팔십 세부터 백이십 세까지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백성, 어, 출애굽기 십삼 장 삼십칠 절 말씀 보면은 이동을 하는 장령, 장정만 육십만 명이라고, 육십, 약 육십만 명이라 했으니까 더 많겠죠, 다른 사람들이. 그러니까 백만 명은 넘었을 겁니다. 백만 명이 넘는 그 민족을 이끌어가는 지도자로 세웠습니다.
어휴, 깝깝하죠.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죠? 툭 하면 들고 일어나고. 제 말이 아니라 진짜 그렇지 않습니까? 출애굽기 내내 조금만 뭐 아쉬우면은 가서 우리를 여기서 죽이려고 하느냐. 그 광야길로 나갈 때 첫 그 첫 관문부터 정말 야 이건 꼼짝없이 죽었다 싶은 홍해를 맞닥뜨립니다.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가르시고 너희를 인도해 낸 내가 어떤 하나님인지 너희들이 경험하라. 너희들의 생각과 상상을 초월하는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해라. 도저히 갈 수 없는 것 같은 길을 하나님께서는 열어주신다. 나는 열어주신다. 너희가 정말 의지할 것은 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참 그 홍해를 건너고 나서 다시 또 애굽 병사들이 건너려고 그러니까 물이 닫혀서 그들을 다시 본자가 없을 정도로 멸망시켰는데, 그러고 나서 하나님을 얼마나 찬양을 합니까? 근데 이게 며칠 못 가죠. 마라의 쓴물을 만납니다. 하나님이 또 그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십니다. 낮에는 불기둥, 밤에는 구름기둥. 먹을 것이 없으면 만나로 먹이시고, 고기를 달라고 하시면 메추라기를 주시고. 자, 그렇게 일 년간의 고생 끝에 원래는 한 이 주면 가는 길을 일 년 동안 갔습니다. 이제 끝자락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 요단강만 건너가면은 가나안 땅인데 열두 정탐꾼을 보내죠. 옳게 본 사람이 없습니다. 그들이 일 년 동안 어떻게 살았는지를 기억한 사람도 없습니다. 열 명은 다, 야, 거기 우리가 들어갈 땅이 아니야. 우리, 우리가 군대가 제대로 된 군대냐. 우리가 뭐, 거기는 성도 어마어마해서 우리가 넘어갈 수도 없고 그 사람들이 거인들이야. 우리는 그들 앞에 서면은 메뚜기 떼 같아. 자, 그들을 거기까지 인도하신, 바로 아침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 아니다. 그들의 신은 이미 벌써 떠났다. 그들은 우리가 먹을 밥상이다. 하나님이 잘 진수성찬을 차려주신 것이다. 들어가서 우리는 그것을 차지하기만 하면은 되는 것이다. 뭐 자기 말 같지 않으면 왜 이렇게 싫어하죠? 그 둘하고 모세하고 아론까지 합쳐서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진노하시고 모세의 길을 인도하시는 것을 이제 사십 년간의 광야에 뺑뺑 도는 생활이 시작이 됩니다.
이거 못 참겠다 싶어서 하나님이 그렇게 분노하심을 봤으면서도 또 자기 모세의 친척들이, 친척 어른들이, 고라 자손은 학렬이 모세보다도 높은 사람, 이 레위 집안 사람들이죠. 고라 자손들이 왜 너희만 하나님 믿는 것처럼 그러느냐? 우리도 하나님 믿어. 왜 너희만 하려고 그러느냐? 하면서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런 우여와 곡절을 다 지나서 그 사십 년의 광야길이 마무리가 돼서 이제 지금 산 위에, 비스가산 꼭대기에 모세가 섰습니다. 얼마나 감개무량합니까? 뒤돌아보면 그 지나간 세월이 보이는, 그 얼마나 힘들게 지냈던, 지나왔던 그 땅이 보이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처럼 이제 앞으로 갈 땅을 보니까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소알 평지까지는 굉장히 비옥한 땅입니다. 또 여리고 성은 이 종려나무가 가득 잘 자라는, 많이 있는 그런 종려나무의 성읍으로 불렸던 땅입니다. 이런 땅들을 보이셨습니다. 이 모세의 인생은 정말 평탄한 일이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나면서부터 우여와 곡절이 있는 인생이었습니다. 자기 동료 또래의 히브리인도 몇 명 없습니다. 다 죽이라고 명했기 때문에. 그리고 모르고 그냥 왕궁에서 잘 자랐으면 모르겠는데 하필이면 친엄마를 또 유모로 들여서 네가 애굽 사람이 아니라 히브리인이다. 너는 여호와를 섬기는 민족이다. 네가 이 민족을 이 땅에서 이끌어내야 된다. 이런 소명감을 갖다가, 이런 사명감을 갖다가 계속 심어줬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 애굽의 장군으로 나가서 전쟁에서 이기건 또 수훈을 세우고 사람들한테 칭찬을 받건 자기 마음속에는 항상 저 핍박받고 있는 동족에 대한 부채의식이 항상 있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것이 살인으로 나타났죠. 마음속에 항상 그런 부채의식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살인을 하고 도망가서는 말 그대로 도망자 생활입니다. 그 풍요롭게 살던 생활 생각지도 못하게.
어, 우리나라 초기에 선교사님들로 오셨던 분들이 어, 대부분 미국이나 영국 계열에서 오셨는데 이분들이 가난하시고 고생하셨던 분들이 아닙니다. 집안도 훌륭하신 분들이고 공부도 많이 하셨던 분입니다. 또 의학 공부까지 하실 정도로. 그래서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정말 화장실 가면은 못 볼 거 다 보고 <laughs> 종이도 없죠. 정말 힘든 그런 삶을 어떻게 보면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 가서는 그거보다 더 힘들었을 겁니다. 그 당시 최고의 강대국이었던 애굽의 왕자 신분으로 살다가 미디안 광야에서 도망자로, 망명자로 살아야 됩니다. 잠깐 했다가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처음엔 가졌는지도 모르죠. 그런데 끝나지 않은, 않을 그런 사십 년간의 망명 생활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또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나왔습니다. 그 생활도 사십 년도 평탄한 삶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자꾸 전하라고 하고 하나님은 자꾸 이끌라고 그러는데 백성들은 정말 다들 싫어합니다. 그걸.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갖다가 전하면은 백성들은 그거 따르기를 싫어합니다. 만나가 내리면 그날 먹을 것만 거덜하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죽어도 말 안 듣죠. 그렇게. 얼마나 말들을 안 듣는지 모릅니다. 시시각각으로 조금만 수틀어지면 돌 들어서 죽이려고 합니다. 모세의 백이십 년 인생이 모세가 기록한 시편 말씀처럼 인생이 수가 칠십이요 길면 팔십이라도 수고와 고생밖에 없다고 얘기한 것이 자기 인생에 대한 토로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와가지고 이제 그렇게 소망하던 우리가 가야 될, 그렇게 애굽에서부터 우리는 언약의 땅, 우리 조상들이 살던 땅, 젖과 흐리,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다. 그 가나안 땅을 다 보여주십니다. 자, 이 땅을 감격스럽게 바라보죠. 자, 그런데 하나님이 올라가시기 전부터 얘기하십니다. 네가 그 땅을 보려니와 너는 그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여기서 오해할 때가 많습니다. 모세 인생이 그러면 실패한 인생이었을까? 가나안 땅을 소망으로 왔는데 결국 그걸 보기만 하고 들어가지 못한 실패한 인생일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의 목적지는, 우리 최종 목적지는 가나안 땅 아닙니다. 우린 가나안 땅을 목적지로 삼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나님 앞에 가나안 땅 들어가게 해주시옵소서. 젖과 꿀이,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마도 이천이십일 년을 그런 기도 제목으로 시작하시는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은 그런 식, 그렇게 본다면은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서 이 비스가산 꼭대기에서 앞으로 들어갈 땅을 보여주신 것은 더 그 자신의 인생을 비참하게 만들기 위한 그런 것으로밖에 해석이 안 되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읽지 않은 부분에서 하나님이 분명히 이 가나안 땅의 정치에 대해서 얘기해 주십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십육 절 보면은 너는 네 조상과 함께 누우려니와 이 백성은 그 땅으로 들어가 음란히 그 땅의 이방신들을 따르며 일어날 것이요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버리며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즉 즉 그들이 삼킴을 당하여 허다한 재앙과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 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이 재앙이 우리에게 내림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은 까닭이 아니냐 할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읽은 게 삼십사 장인데 삼십일 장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가나안 땅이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모세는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그를 그의 나라로 옮기신 것이죠. 그 땅에, 땅이 들어가는 것이 목적인 것은 하나님이 빠진 삶입니다. 우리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우리의 목적으로 삼을 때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곳이 하나님이 계신 곳이어야만 되지요. 그 땅이 목적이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 새벽 예배 때 늘 보지 않습니까? 예레미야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지 않습니까?
우리는 농부는 풍년이 드는 것이 가나안 땅으로, 또 사업가는 그 사업이 성공해서 정말 풍족한 물질을 보상받는 것이 가나안 땅으로, 또 학자들은 어떤 학업적 성취를 통해서 자기 명예가 올라가는 것을 가나안 땅으로, 또 어머니들은 자기 자식이 성공하고 뭐 그래서 그것이 가나안 땅으로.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땅, 하나님이 없는 곳은 저주와 재앙의 땅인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이 정복하기 전까지 정말 가나안 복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는지 모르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그 땅에 들어간과 동시에 또 그들이 음란히 그 땅의 우상들을 섬김과 동시에 저주의 땅이 돼버렸습니다. 여호수아 조금 지나면 바로 사사기가 시작됩니다. 얼마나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왕이 없는 정말 자기 멋대로 사는 그런 저주의 인생을 사는지 금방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목적으로 삼을 것은 가나안 땅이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지난 이천이십 년 그렇게 보낼 것이라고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지난 해에 송구영신 예배 때도 정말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대로 우리의 삶을 이끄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송구영신 예배를 또 감사함으로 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지키심과 인도하심이지 내 능력 때문이 아님을 알지 않습니까? 정말로 이제 우리에게 이천이십일 년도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어야 됩니다. 정말 도, 작년보다 더욱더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어야 됩니다. 모세는 기쁨으로 비스가산 꼭대기에서 앞에 백성들이 갈 곳과 그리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 올라갈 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을 것입니다. 이 땅은 우리의 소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주님과 주님의 나라가 우리의 소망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저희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내가 생각한 것이 맞는 줄 알고 주님 앞에 투정도 부려봤습니다. 내가 계획한 것이 왜 안 되어지는지 의문을 가질 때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인도하심이 항상 옳음을 다시 고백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이 땅을 이 세상에서 보고 듣는 것을 목적으로 삼지 않게 하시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우리의 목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보고 나가는 우리 예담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예수님께 담겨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한 해가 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